샬롬. 음, Selamat pagi. 예. 그러면 selamat pagi 할까요? Selamat pagi 한번 해보세요. 예. 옆에 있는 분들한테 Tuhan memberkati 해주세요. 예, God bless you라는 인도네시아 말입니다. 예. 예, 사실 이번에 어, 저는 몰랐는데 와서 보니까 우리 어, 케이더블유엠에프 회장님들 설교를 세웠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때 많이 달라졌다고, 우리 좀 뭔가 <laughs> 새로워졌다고 저 생각했는데 저는 또 있는 줄 모르고 <laughs> 지내다 나중에 보니까 제 이름도 거기 있더라고요. 사실 우리 선교사님들이 선교대회 가서 강단에 서는 게 별로 없습니다. 우리 저도 어, 시카고 대회를 일 회부터 칠 회까지 빠짐없이 참석했는데 선교사님들이 강사로 세운 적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저도 뭐 사실 강대상에 한 번도 올라가 본 적도 없고 <laughs> 예, 뭐 여러 가지로 부족해서 <laughs> 그렇습니다. 아, 우리 인도네시아 말에 belum dikenal belum dikasih란 말이 있습니다. 그건 무슨 말인가 하면은 어, 서로 알지 못하고는 사랑하지 못한다 이런 말씀인데, 아, 그렇기 때문에 제가 잠깐 제 소개를 좀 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저는 아, 지피 선교회 소속이고요. 교단은 합신 아, 소속이고 어, 천구백팔십사 년 이월에 아, 인도네시아로 파송되어서 지금까지 어, 삼십이 년째 아, 선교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제가 선교하는 걸 잠깐만 제가 여러분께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우리 비디오 영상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 거기 아까 드렸는데? 예. 예, 저는 어, 어, 사실 뭐 학위도 없고 어, 사실 어, 정글에서 선교만 한 사람입니다. 사실 어, 저희 사역은 어, 초기에는 보르네오 섬에서 어, 십삼 년 동안 이제 사역했고요. 어, 저, 그 이후에는 어, 자카르타 주변에 있는 어, 보고르라는 곳에서 이제 사역을 했습니다. 어, 원래 저는 이제 어, 공대생입니다, 원래. 그래서 저는 목사가 될 줄 꿈에도 몰랐습니다, 저는 사실. 근데 어, 천구백칠십삼 년인가요? 그때 제가 마침 그 어, 초등학교 오 학년 때 서울로 이사 왔습니다, 부산에서. 근데 이제 제가 갔던 교회가 우리 조동진 목사님 어, 그 목회하시는 후암장로교회를 가게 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저 항상 그냥 뭐 선교사님들 와서 설교하고 그저 우리 조동진 목사님 맨날 그 선교를 강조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내가 공대생이고 내가 잘하는 건 수학이지 뭐 영어는 또 특별히 잘 못하고 그래서 어, 전혀 선교사의 생각을 없, 이 없었는데, 아, 고등학교 이 학년 때부터 선교 부흥회를 매년 가을에 하는데 아이고 뭐 자꾸 도전이 되고 좀 이렇게 뜨끔하더라고요. 어, 그러더니 <laughs> 그래도 한 일곱 번째까지 버티다가 <laughs> 결국 대학교 사 학년 때 가서 어, 제가 선교 헌신했습니다. 아, 그때만 해도 사실 지금처럼 선교사가 많았으면 저도 내 할 일 했을 텐데 선교사가 진짜 없었어요. 그때가 칠십, 제가 칠십삼 년도에 선교 헌신했는데 아, 뭐 그 정말 교회마다 어떤 건물마다 교회 두 개씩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뭐 선교사가 열 명, 열 가정 안 될 것 같습니다. 뭐 제 생각에. 아, 특별히 뭐 해외에 나가서 한인 목회하시는 분은 많이 있었던 것 같은데, 아, 그래서 어, 하나님 뭐 저라도 좀 쓰시려면 쓰십시오. 어, 제가 공돌이지만, 어, 그래서 사실 헌신하게 됐습니다. 근데 선교 헌신한 다음에 아, 이상, 이상하게 또 사탄이 공격을 해요. 제가 그, 어, 선교 헌신하던 대학교 사 학년 때, 아, 저희 아버님이 조그만 사업을 하셨는데 그냥 쫄딱 망하게 하시더라고요. 그러고 나서 보니까 아이고 이거 아래로 제 동생이 셋이나 있는데, 어, 대학교 다니고 고등학교 다니고 이런데 아, 집안을 좀 책임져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 들더라고요. 그래서 또 우리 저, 저희 큰아버님이 후암장로의 장로님이신데, 아니 내가 장남인데 어딜 가냐 <laughs> 그러면서, 어, 그런 얘기를 하셔가지고 제가 아, 그러면 한 삼 년만 제가 좀, 어, 부모님을 돕고 가겠습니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어, 삼 년 동안 직장 생활 했는데 뭐 그렇지 않습니까? 사실 그 믿음이 없어서 그렇지 그 하나하나 뭐 하나님 다 도와주실 텐데 삼 년 만에 제가 약속대로, 어, 총회신학교 들어가서, 어, 이제 선교사 준비를 하게 됐습니다. 그때도 또 여러 가지 사, 사탄이 좀 꼬시는 거예요. 야, 너는 뭐 그냥 평신도로 가지 왜 또 이렇게 그런 데 가려고 그러냐. <laughs> 그런데 아무래도 생각해 보니까 아, 이거 선교를 제대로 하려면 육사를 나와야지, 아, 전쟁에서 그 이기지. 그래서 제가 총신을 들어갔습니다 그때. 근데 또 거기서 또 뭐, 뭐가 말썽이 생겨가지고 <laughs> 아, 다시 이제 합신으로 나오게 됐습니다만, 예. 하나님께서 제가 좀, 아, 약간 부족한 줄 알고 그래도 참 저에게 좋은 분들을 많이 이렇게, 아, 스승으로 모실 수 있게 해주셨어요. 그래서 사실 총신 들어가니까, 아, 옥하는 목사님 오셔가지고 그때 개척하실 텐데, 아, 너 중고등부 전도사 안 할래? 그래가지고 이제 거기 사랑의 교회 첫 번째 <laughs> 사역자로 제가, 아, 전도사를 좀 한 적도 있습니다. 근데 저는 이제 사실 들어가서 보니까 이제 옥 목사님 데려다 놓고 보니까 이건 선교하려고 하는 거지 <laughs> 목회를 계속할 것 같지 않으니까, 아, 제가 그냥 올해는 못 있었습니다만, 그러나 참 그분에게서, 아, 제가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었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약속대로 제가 하나님 옆에 팔십삼 년 일월에, 아, 선교 훈련 받으러, 어, 바울의 집이라는 곳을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팔십사 년 이월에, 아, 제가 선교사로 가는데, 아, 사실 그 김인수 박사님이라고 한국에 계세요. 그분이, 어, 이제 제가 선교 훈련 받을 때 저를 보시고 그 다음에, 아, 이, 삼 년 지나가지고 그 다시 한국으로 왔더니, 아니, 안성원 선교사는 난 선교 되게 못할 줄 알았다고. <laughs> 어? 체구도 작고 뭐, 어, 제가 그때 뭐 키도 백육십밖에 안 되지만 또 몸무게도 오십이 킬로그램이니까 얼마나 작습니까? 그래서 저 가서 뭐 하겠나 그랬는데 그래도 잘했다고 <laughs> 그분이 얘기하고 들었습니다. 사실 저는 뭐, 어, 선교를 잘할 만한 사람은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해주셨다. 저는 이렇게 믿습니다. 아, 선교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다. 이렇게 저는 확신합니다. 아, 제가 조금 저희 사역을 잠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저는 아, 거의 어, 지나간 동안에 아, 보르네오 섬에서 교회 개척을 했습니다. 아, 근데 뭐 사실 어렵지 않았어요. 저희 정글에 가서 촌장님만 잘 설득하면은 어, 교회를 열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한 거기서 어, 저희가 거의 사십 개 가까운 교회를 개척했고, 어, 지금 이제 자카르타에 어, 중, 이제 팔십, 구십육, 칠 년대 자카르타에 와서는 이제 자카르타에서 교회를 개척해서 지금 네 개째 하고 다섯 번째 지금 시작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저는 항상 그 맨날 만년 개척교회 목사입니다. 한 오십 명 되면은 현재 목사님께 넘겨드리고, 어, 저는 또 새로 개척을 합니다. 아, 그리고 이제 그 저희가 아, 정글에서 교회를 많이 개척하다 보니까 이 사람들이 우리 애들이 어, 도시로 가는데 도시에 좀 있을 곳을 마련해 달라 그래서 처음엔 기숙사를 했는데 기숙사하다 보니까 아, 이거 고등학교 하나 세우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했더니 삼 개월 만에, 어, 이제 제가 한국에 가서 보고를 했는데 뭐 사랑의 교회에서 보고하고 또 뭐 후암장로교회 보고하는데 아, 좀 기도해 달라 했더니 기도만 해주고 아무도 헌금을 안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님의 뜻이 아닌가 보다 했더니 어, 평, 어, 평신도 두 분을 통해서, 어, 천만 원씩 이렇게 주셔서, 어, 저희가 기독교 고등학교를 시작했습니다. 아마 구십칠 년에 시작했으니까 이게 한국 선교사가 세운 학교로는 상당히, 어, 초기에 세운 것 같습니다. 아, 그러면서 저는 생각한 게, 아, 이제 한국 교회가 빚을 하나 갚았다. 아, 미국의 선교사들이 와서 우리, 어, 대한민국 얼마나 많은 학교를 세워줬습니까? 이제 우리도 빚을 갚을 시대가 왔다. 그래서, 어, 그런 생각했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인도네시아에서는 신학교에서 또 신학교 교수 비자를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거 안 가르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 제가 가르치켰는데 지금 팔십칠 년부터 이십 몇 년 가르쳤습니다. 교회사를 주로 가르쳤는데, 아, 사실 저는 학위가 없습니다. 학위는 없는데도 오랫동안 가르칠 수 있었고요. 어, 저희가 정글에 온 학생들 장학금을 줘서 장학 사역을 했고, 그래서 저희 장학금을 통해서 이렇게, 어, 지금 목회자 된 사람들이 한 백오십 명 가까이 됩니다. 어, 특별히 감사드린 것은 우리, 어, 이, 어, 은혜교회 우리 홍석구 장로님 계시죠? 네, 그분이 우리 한 백 명 정도는 그분이 다 후원해서, 어, 했습니다. 어, 박윤선 목사님 또 주석을 이제 이거는 저희, 어, 아내가, 아, 좀 시간이 좀 남아가지고 애들이 학교 가고, 어, 하니까, 아, 시간 남는데 좀 하자 해가지고, 어, 박인선 목사님 주석 사도행전하고 창세기를 저희가 번역해서 한 삼천 권씩 출판해서 이제 보급했고요. 그다음에 이제, 어, 도시에서 이제 빈민 지역에서 사역하다 보니까 아이고 뭐 어려운 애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얘네들을 좀 어떻게 도와주자 해가지고, 어, 한국에 있는 분들하고 이렇게 좀 연, 연결을 해가지고 지금 한 거의 백 명 가까운 아이들을 저희가 장학금을 주고 또 후원하시는 분들은 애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이렇게 해서 이 사역도 하고 있습니다. 어, 최근에는 이제 삼 년 전에는 특별히 하나님이 또 뭘 하라고 하세요. 그래서 뭔가 했더니 현지인 목사님 한 분이 저한테 찾아왔어요. 제가 항상 선교를 강조했거든요. 신학교도 십 퍼센트 나중에 선교사로 가야 된다. 그런 얘기를 했는데, 어, 그분이 아, 옛날에 안성원 선교사님이 선교사로 가라고 많이 했는데 아, 저와 같이 선교 단체를 하나 세우면 어떻겠습니까? 그래서 야, 그거 나도 오래전부터 생각이 왔던 건데 잘 됐다. 그래가지고 저희가 월드 파트너스라고 제 소속의 글로벌 파트너스거든요. 그래서 똑같은 이름으로 하면 좀 그렇고 어, 월드 파트너스라고 이제 선교 단체를 세웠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현재 십여 명의 학생, 어, 저 선교사를, 현지인 선교사를 어, 지금 인도네시아, 아, 인도네시아 밖에 어, 뭐 라오스, 캄보디아, 베트남, 또 말레이시아, 그리고 미얀마, 키르기스탄 이런 데 이제 저희가 파송을 했습니다. 아, 그래서 사실은 그 생각하니까 그런 것 같아요. 아, 한 알의 밀이 떨어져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가 되는데 그런 생각을 하면서 아, 이제는 나는 남은 기간 동안 백 명의 인도네시아 선교사를 보내면 되겠다. 그런 어, 생각을 했습니다. 어, 그래서 저희 사역은 이제 어, 주로 이렇습니다. 인도네시아는 또 굉장히 그 재난이 많습니다. 그래가지고 저희가 어, 그때를 따라서 구제 사역을 했습니다. 오늘 이렇게 우리 하나님 말씀을 보면요, 특별히 어, 하나님께서 사울을 버리시고 사십 년간 왕으로 세웠다가 아, 다윗을 왕으로 세워서 사십 년 동안을 쓰시면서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사실 선교는, 어, 선교는 뭐 목회자도 마찬가지지만 뭐 특별한 사람이 하는 게 아닙니다. 제가 선학교에 처음에 들어갔더니 어, 김희보 총장님이 하신 얘기가 있어요. 목사가 되기 전에 신자가 되라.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또 홍정일 목사님 또 제가 합신으로 옮긴 다음에 그분 설교를 들어보니까 아, 요즘은 보통 수준의 목사만 있어도 되는데 보통 수준의 목사도 부족하다. <laughs> 그런 거예요. 아, 보통 수준만 되면은 성공하는데 스탠다드도 안 되는 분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참 공감합니다. 평범한 사람이 평범한 성도, 성도가 필요한 거예요. 평범한 성도가 되면은 그 다음엔 하나님이 일하시는데 우리가 왜 이렇게 평범한 성도가 잘 못되고, 못되고 있는가 이제 그런 생각을 합니다. 아, 사울이 하나님 앞에 쓰임받지 못한 것은 뭡니까? 첫째는 그 어, 사울이나 다윗이나 시골의 조그만 도시에 뭐 정말 가난한 평범한 그런 어, 가, 어, 가정 출신입니다. 둘 다 아무것도 없는 데서 이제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어, 왕이 된 이후에는 다르죠. 어, 사울이 이제는 점점 교만해지기 시작합니다. 뭔가 자기가 이룬 것 같고 하나님에 대해서 어, 의지하지 않습니다. 사울에게는 이것이 큰 문제였습니다. 인간적이고 또 물질적인 욕심이 생기고 자기 아들을 이제 후계자로, 후계왕으로 세우려고 하는 그런 욕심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사울은 잘 모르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이 인정하지 않으면은 하나님의 계획에 따라서 되는 건데 하나님의 계획을 몰랐고 하나님을 자신을 몰랐던 것입니다. 반면에 다윗은 모든 것을 하나님이 하신다는 걸 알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만 되면은 뭐 다 잘 될 것이라 믿었습니다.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사실 목회하고 선교한 것이 뭐 크게 어떤 뭐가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분들이 하루하루를 정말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평범하게 살면은 하나님이 그 다음에 일하시는 거예요. 저는 선교를 하면서도 많이 느낀 것은 뭐냐면은 뭐 시작할 때마다 하나님이 이제 어떤 아이디어를 주시면은 제가 기도하고 또 하나님이 물질 주시면 합니다. 제가 교회도 한 오십 개 뭐 건축도 했고 신학교 일부도 건축했고 고등학교도 제가 전체를 건축했지만 한 번도 빚을 한 적이 없어요. 아니, 왜 내가 빚을 해요? 하나님이 주시면 하는 거고 안 주시면 안 하는 거지. 그렇게 어, 작정을 하니까 마음이 편해요. 때로는 이제 어, 자카르타로 옮긴 다음에 아이 저 새로운 개척, 어, 주택단지에 이제 저희가 교회를 개척했는데 아이 교회가 잘 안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칠십, 구십칠 년에 아이엠에프가 터지고 나서 주택, 어, 짓는 것을 중지해가지고 한 오십 채만 남아있는 채로 한 이 년 이상 되니까 아이 교인들이 뭐 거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아, 하나님 이거 어떻게 이렇게, 어, 내가 하면 좀 잘 될 줄 알았는데 현진들보다 아니, 나도 마찬가지네요. <laughs> 그랬더니 하나님이 하신 얘기가 야 이게 네, 네 사역이냐 내 사역이지. <laughs> 응? 네가 하는 일이냐 내가 하는 일이지. 그런 이제, 아, 기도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아, 그렇습니다. 하나님 하는 거고 저는 심부름만 하는 거기 때문에 아, 그렇, 어, 상관없습니다. 마음이 참 편했어요. 다윗은 항상 겸손했습니다. 겸손하게 자기가 왕 된 이후에도 겸손했습니다. 우리 바울 사도도 어, 여러분 아시는 대로, 어, 그런 가-, 고백을 하지 않았습니까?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사실 우리가 이 자리에 온 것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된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가끔 착각을 합니다. 아, 내가 상당히 잘해가지고 이 뭐 큰 것을 좀 이뤘구나. 저희 집사람이 저한테 가끔 얘기하는 게 있습니다. 당신 자꾸, 어? 당신이 뭐 잘해서 된 것처럼 생각하지 말어. 하나님의 은혜야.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제가 사실 여기까지 온 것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께서 조동진 목사님을 예비하셔가지고 저를 선교에 깊은 그 교육을 많이 시켜줬어요. 지금도 그분 만나면은 많은 이제 좋은 조언을 듣습니다. 하나님께서 또 가는 목사님도 만나게 해주셔가지고 그분의 그 많은 정말 설교의 은사 이런 것들을 참 제가 많이 깨달았습니다. 옥한 목사님이 저희 합신에서 설교학을 가르쳤는데 제가 또 A 플러스 받았습니다. 아마 그, 아, 교회 전도사에서 좀 특별히 좀 플러스 점을 줬는지 모르겠는데 <laughs> 원래 설교는 잘 못하는데 제가 사실. 예. 근데 그 가는 목사님 교회에서 하루는 저보고 그래요. 야, 내가 저 마산에 좀 내려갔다 올 테니까 네가 이번 주 수요일 날 설교해라. 삼 주 전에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그분이 한 얘기가 뭔가 하면, 야, 네가 잘했다고 얘기 듣고 뭐 어떻게 뭐 그렇게 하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의 은혜가 성도들한테 가도록 네가 좀 해라. 그러니까 아이고 이걸 어떻게. 그래가지고 삼 주 동안 계속 기도했어요. <laughs> 철야 기도도 하고 뭐도 하고. 그랬더니 아, 수요예배 설교를 했더니 아 그래도 성도님들이 은혜 받았다고 뭐 나와서 찬송하는 분도 있고 좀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 설교는 기도로 하는 거구나. 이제 그런 것도 좀 배웠습니다만. 아, 또 참 제가 감사한 것은 제가 결혼한 것이 우리 제 아내가 이제 우리 방질 목사님 조카 됩니다. 그 방질 목사님도 수시로 이제 저에게 그런 말씀을 해주시고 이메일을 보내주세요. 아마 이메일을 보내면 제일 먼저 답장하시는 분은 방질 목사님이세요. 십 분, 이십 분 안에 답이 옵니다. 근데 그분이 한 얘기가 참 선교사가 되라, 참 선교사. 어, 잊질 못해요, 제가. 그, 어, 그분이 보낸 편지도 제가 가지고 있습니다만 참 선교사 얘기를 많이 합니다. 지금 정말 그렇지 않은 선교사가 많다는 거예요. 우리가 정말 어, 여기까지 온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일은 하나님이 하십니다. 여러분 빌립보서 일 장 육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뭐라고 했습니까? 너희 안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우리 시작하신 분이 하나님이세요. 선교를 시작하신 분은 하나님이세요. 그분이 시작했기 때문에 우리가 특별히 문제만 없으면은 하나님이 이루세요. 근데 문제는 우리가 거기서 하나님과 교제가 끊어지고 문제가 생기는 거죠. 저는 사실 항상 저를 생각하기에 평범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저희 가정도 뭐 물론 평범한 가정이지만 그러나 아 제가 대학교 이 학년 때부터 그때 이제 김진택 목사님이란 분이 아주 목사님께서 아주 굉장히 다니시면서 <laughs> 성경 읽어라 성경 읽어라 그런 얘기를 많이 했어요. 근데 제가 어려서부터 어, 교회를 열심히 나갔습니다. 제가 초등학교, 중등부, 고등부 결석을 주일날 딱 한 번 했는데 뭐 수학 경시대회가 있다고 해가지고 그 아, 몇 달 동안 공부했는데 또 주일날 시험을 본다고 해서 할 수 없이 거기 이제 간 적이 있습니다. 그 외에는 제가 한 번도 결석을 안 했어요. 그렇게 착실한 거죠, 어떤 면에서는. 예, 그래서 그런 어, 평범하거나 어, 그런 착실하게 하나님과의 관계를 계속 유지하면은 그 다음에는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입니다. 제가 또 좀 일을 했다고 할 수 있다는 것은 제가 여러분보다 좋은 위치에서 서, 어, 목회를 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에는 목회할 사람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조금 못하면 여러분 안 쓰세요. 그렇지만 제가 그 보르네오 섬에 들어가니까 아, 한국의 절반만한 지역에 목사가 하나도 없더라고요. 전도사 딱 한 사람이 있는데 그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감사한 게 뭐냐, 아이고 여기는 뭐 하나님이 나밖에는 쓸 사람이 없으니까 할 수 없이 쓰지 않겠나. <laughs> 뭐 옆, 옆에 교회 뭐 눈치 볼 것도 없고. <laughs> 그 뭐 밑재 본전 아닙니까? <laughs> 그 뭐 원래 교인이 없던 곳에 어, 갔으니까 제가 실패라도 없는 그대로인데 아, 그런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제 여기저기 저 마을에 제가 한번 어, 정글 선교를 가면은 어, 저희 정글 선교하는 지역이 굉장히 멉니다. 저희 해안가에서 제가 인천 같은 데 산다 그러면 저희가 교회 개척하는 것은 강원도나 저 경상북도입니다. 그래서 배를 타고 이틀 동안 올라가든지 아니면 이제 오토바이로 한 열 시간 넘게 들어갑니다. 왜냐하면 그 해안가 쪽으로는 회교가 너무 강해가지고 사실은 아, 저희가 복음을 안전히 전하기 어려운데 이 내륙에 있는 사람들은 상당히 그 잘 문이 열려 있어요. 미신을 믿는 사람들인데 저희가 가서 촌장님만 잘 설득하면은 그저 교회 시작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들어가면은 한 열흘 동안을 가서 이제 한 열 개 마을 돌고 어, 그 중에 이제, 이제, 어, 저녁에 항상 예배를 드립니다. 어, 그, 그, 그 마을 사람들은 그래요. 아, 이거 해지고 나면 할 일이 없는데 잘 됐다 그래요. 그래서 다 모입니다. 그래서 그럼 제가 예수님은 누구인가 그거부터 시작해가지고 이제, 어, 설교를 합니다. 한 번은 어느 마을에 갔더니 아이고 제가 설교하고 나서 예수 믿을 사람 손 들라 했더니 한, 어, 처음에는 아무도 안 들더라고요. 그러더니 뒤에 어떤 노인네 분이 말씀한 뭐라고 뭐라고 하니까 다 들어요. 그래서 야, 이거는 내가 설교 참 잘했구나. 그런데 <laughs> 노인네 분한테 뭐라고 얘기했냐고 그랬더니 멀리서 손님 왔는데 다 들어라. <laughs> 이렇게. 하여간 뭐 그, 거기도 좀 예의가 있는 것 같습니다. <laughs> 그래서 아, 제가 가서 이 년 만에 하여간 아, 처음에 가서 첫 번째 아, 정글 여행을 한 이 주간 들어가는데요. 아홉 개 마을에서 사실 어, 문을 열면서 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홉 개의 교회를 제가 그때부터 시작해가지고 매달 이제 한 번씩 순회 예배 드리다가 나중에 이제 우리 전도사를 보내고 했습니다. 제가 어떤 일을 할 때마다 하나님께서는 항상 모든 걸 예비해 주신 걸 봤습니다. 고등학교를 세우려고 저는 기도만 했는데 하나님께서 뭐 제가 기대하지 않았던 분을 통해서 또 헌금하시는 거예요. 어떤 데는 큰 교회가 하겠지 하지만 뭐 사랑의 교회가 뭐 큰 돈 줄 줄 알았는데 그때 이백만 원밖에 안 주더라고요. <laughs> 그리고 또 저희 후암장로교에서는 전혀 뭐 어, 헌금도 안 했고 어, 그런 저도 또 헌금해달라고 하지 않습니다. 제가 왜 구걸합니까? 하나님이 필요하시면 누굴 통해서인지 보내는 거 아닙니까? 그런 가운데서 그 두 분의 어, 평신도 저도 한 사람은 저도 알지도 못한 만나지도 못한 분 통해서 이렇게 어, 주시는 걸 봤습니다. 하나님께서 선교를 하시는 겁니다. 제가 자카르타 처음 개척교회 할 때도 제가 기도했습니다. 삼 개월 기도했더니 어떤 분이 중국계 분이 자기 그 상가를 무료로 쓰라고 그래가지고 십 년을 무료로 쓰게 해줬어요.
제가 사실은 그 상가를 얻으려고 애를 썼는데 사람들이 다 빌려주질 않아요. 왜냐하면 내가 이 교회에다 빌려줬다가는 우리 교회 돌멩이가 날라들어가지고 창들 다 부서지고 그렇기 때문에 빌려줄 수가 없다 그런 거예요. 그 뭐 그러니까 기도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그 자카르타 주변에 보고를 한 곳에 가면 거기에 아, 어떤 인도네시아 교인이 아, 한국에 가서 그 순복음교회 기도원을 가보고서 거기서 이제 이분이 어, 그걸 모양을 내서 이제 그건 그런 비슷한 기도원 지은 데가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기도한 가운데 하나님이 무료로 주시는데 그 참 감사한 것은 그 집주인이 그저 헌금까지도 하더라고요. 우리가 정말 어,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은 어, 하나님이 일하게 하시는 겁니다. 우리는 그저 거기에 붙어만 있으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 가지가 뿌리에 붙어 있으면 열매가 맺죠. 가지가 요동치면 어떡합니까? 부러져요. <laughs> 부러져서 아무것도 안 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붙어 있고 정말 말씀으로 붙어 있고 기도로만 붙어 있으면 하나님이 일하신다. 제가 이렇게 간증을 합니다. 여러분께서도 정말 잘못해가지고 사울처럼 내가 뭔가 이뤘다, 이제 교만해가지고 이제 뭐 인간적인 방법과 모든 걸 써가지고 하면요, 하나님이 버리십니다. 그러나 다윗같이 나단을 통해서 내가 죄졌다, 바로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돌아옵니다. 그것이 진정한 인간이에요. 사울은 자손까지도 저주를 받습니다. 죽은 다음에도 자손이 다섯 명이 사형당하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에, 교만했기 때문에. 그러나 다윗은 안 그랬습니다. 자손 대대로 거기서 예수님까지도 나오지 않습니까? 이것이 다윗이 받은 축복입니다. 우리가 주 안에서 정말 주님 그대로 주님 안에 있으면 됩니다. 일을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고 또 그 일을 이루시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아무쪼록 여러분들께서도 어 이제 연로하신 분도 있고 이제 젊으신 분도 있지만 우리가 끝까지 끝까지 하나님의 일에 충성해서 끝까지 쓰임 받고 또 다윗처럼 축복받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일찍이 택하셔서 주님의 자녀 삼아주시고 또 주님의 가장 귀한 이 선교회를 맡겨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주님, 우리가 이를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충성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인간적으로 물질적으로 흐리지 않게 해주시옵소서. 정말 주님만을 바라보고 말씀과 기도로 나아가는 우리 모든 주의 종이 되고 주님의 일꾼들이 되게 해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